소리가 안 들린대.
소리 안 나요.
소리 안 나요.
네.
소리 이런 소리 나요. 이런 소리. 좀 무서운데.
아.
그러면 노래라도 한번 같이 좀
막방 축하합니다.
네. 막방 축하합니다로 갈까요?
좋아요.
네. 셋, 넷. 막방
축하합니다. 막방 축하합니다. 막방 축하합니다. 막방 축하합니다.
와, 고마워요.
예, 예, 예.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케이크 경민이가 좀 가운데 쪽으로 오실래요?
경민이가 일로 와주세요.
왜 이렇게 추워요? 왜 이렇게 추워요?
그러면 갈게요. <laughs> 하나, 둘, 셋. 헐, 대박. 감사해요, 여러분. 흘리지 않게 조심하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뭐 기억에 남았던 이번 활동 추억 있어요? 미팬? 아, 미팬 인정. 미팬 인정.
미팬 규모가 거의 저희 그 팬미팅이었어요, 진짜. 네, 진짜. 그 핸드볼 경기장에서 했을 때만큼.
그니까. 근데 사이들 진짜 춥겠다.
아이고, 추워.
이리 와.
다음부터는
다음에 치마.
침낭을 입고 오자, 침낭을. 그래야 될 것 같아.
무조건 패딩.
패딩 바지에 패딩 조끼.
아, 맞아. 저거 이제 한번 설명 한번 해주려고 하는데 저거 오늘 저희가 매점 갔다 왔는데 자랑하려고 갔다 왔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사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희가 100가지 아이템을 준비했는데, 아니, 상품? 먹거리를 준비했는데 그 뽑기로 이제 뽑아주셔서 번호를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컵라면인 것 같은데.
뻥튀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다 좋아, 다 좋아.
아, 그리고 저희가 또 그 제가 먹거리에다가 사인을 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먹으면은 사라지는 거잖아요. 어쨌든 저희가
안 먹는다고요?
봉투에 해가지고
안 먹거나 간직하거나. 맞아요.
그리고 그
뭐야?
어디가? <laughs> 갑자기 어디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봐.
맞아요.
100개를 다 붙여주셨어요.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최고의 아침. 아, 진짜.
네.
12장.
미리 감사해요.
총 22명.
미리 감사해요.
심쿵이 가지고 싶은 사람. 폴라로이드 갖고 싶은 사람.
47번이요.
그럼 심쿵이는 제가 가져갈게요.
여러분, 심쿵이는 안 팔아요.
있어.
아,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감동이요.
폴라로이드 갖고 싶은 사람.
저요!
나 가져가고 싶은 사람.
<laughs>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사회 기억. 그럼 한번 뽑아볼까요? 저희가 총 22명을 뽑으면 되거든요.
이거예요.
이것이요. 네. 그러면 영재부터 하나 뽑아보세요.
이거를 뽑으면 4인분이 가져가는 거죠. 번호. 아, 제발, 제발.
맞아요. 사람분들 다 번호 갖고 계시고.
지금
심쿵이 뽑겠습니다. 심쿵이. 오. 자, 심쿵이
5번.
5번.
5번. 5번.
네, 축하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따 끝나고 받아가 주세요.
그러면 심쿵이 그냥 빨리빨리 확확 뽑아버리자.
네.
네.
다음 신유 형.
영민이.
뽑아주세요.
심쿵이 몇 개 뽑는 거죠?
10개.
10개, 오케이. 그럼 저도 한 개 더 뽑을게요, 심쿵이.
폴라로이드 몇 개예요?
하나 뽑아볼래?
12개? 12개?
지금 1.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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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자, 제가 잡아줄게요. 자, 그러면은 자, 저도 하나 뽑고 마지막 하나 더.
9개죠.
지금 네, 지금 9개고
저 2개.
아니, 아까 영재 형이 뽑은 거 포함하면 이제 10개 했습니다.
9개만 뽑으면 돼요. 네.
끝났어요.
그러면 한번 공개해볼까요?
네, 심쿵이 발표하겠습니다. 5번이랑 그리고
5번, 52번.
52번.
저는 91번.
저는 2번이랑 72번.
72번.
69번.
왜 안 좋아해? 심쿵이, 심쿵이.
심쿵이 귀엽단 말이야.
심쿵이 미워하지 말아줘.
한진이 46번.
46번. 네, 심쿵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도훈이, 아니, 아직 다 공개했어. 도훈이 형 37번?
네.
37번.
85번. 85번 있어요. 85번.
오케이, 이렇게 심쿵이.
아니야, 아직 하나 남았어. 17번. 자, 그러면 이거 다 모아서 주세요.
너무 투명하다.
이제 그리고 대망의 폴라로이드를
저요. 47번이요. 47번이요.
자, 폴라로이드 가겠습니다.
12분.
자, 그럼 저희끼리 두 개씩 뽑으면 되겠네요.
좋아요, 좋아요.
네. 최대한 잘 뽑아볼게요. 81 그리고 또 뭐?
47!
42, 78,
47, 47, 47.
29, 17.
47이요. 아, 저 진짜 간절해요.
뭐야?
두 개 뽑으면 돼. 자, 엄청 간절한 거죠?
나는 행운아야. 나도 행운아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영재 씨부터 발표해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78번. 그리고 16번.
축하드립니다. 8번.
8번 없나요?
제가 가져가도록 할게요. 18번 대신 38번을 뽑았어요.
오,
8금 없다고 하셔가지고 한 개 더 뽑았어요.
하나 더 뽑을게.
오케이. 아닌데요.
8번 있어요.
8번 있어?
8번 있어요.
8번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승용하는 걸로.
거기 계세요.
36번. 없어요?
어?
주무시고 계시는 건가요?
너무 쉬웠나 보다.
없어요?
없어, 없어.
오케이.
어떡해.
42!
<laughs> 귀여워.
너무 좋아하시네요.
무슨 의식 마냥 이거 케이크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네.
86번!
80, 86?
오!
아, 귀여워.
이거 아까 제가 잠깐 불렀던 것 같은데. 54번.
54.
54번 없어요?
없어요? 오!
와!
축하드립니다.
뒤늦게 확인하고 놀라.
축하드려요.
자, 축하드립니다. 97번!
<laughs> 해냈다! 아.
아, 사랑합니다.
다음! 70번.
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30분.
30.
<laughs> 네, 두 번째 84번.
혹시 누가 발 밟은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니죠?
귀여워요.
너무 귀여웠어요.
너무 귀여워. <laughs>
자, 마지막 갈게요.
네.
9, 10, 90번. <laughs> 없어요?
네, 저희 한번 기다려주세요.
아, 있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이거 모아가지고 드릴게요.
좋아요.
영재군도.
뒤에 계신 사람은 눈 괜찮아요? 좀 앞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짜 마음 같아서 다 드리고 싶은데. 죄송해요. 제가 괜한 말을 했나봐요. 죄송해요.
다음.
심쿵이의 사인? 심쿵이의 사인 해볼까요?
할 수 없어가지고 뽀뽀해드릴게요.
아, 할 수가 없대요. 죄송해요.
뽀뽀.
심쿵이는 저희의 심장을 지배. 죄송합니다. 제가 괜한 말을 했나봐요.
심쿵이 귀여운데?
귀여워.
여러분, 심쿵이를 받으면 좋은 점 알려드릴게요.
뭐죠?
네, 저랑 커플입니다.
와, 이미 커플이네요.
커플 키링. 네?
그리고
그리고 심쿵이 받으면 오늘의 못, 에?
아니야. 아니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왜? 한씨 말씀하세요.
괜찮습니다. 다음 파트.
네, 사고가 날 뻔했고요.
네.
오케이. 난 그건 아, 그렇네.
아, 소감 빠질 수가 없죠.
좋습니다.
와, 첫 만남 때 생각나. 그러면 활동 막방 소감을 한진이부터 한번 짜르르 얘기해볼까요?
좋아요. 네, 와, 이렇게 빠르게 끝날 줄 몰랐어요. 그리고 날씨 이렇게 추워졌는데 사람분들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오늘까지 무대 열심히 하고, 또 사실 음방은 끝났지만 또 항상 네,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앞으로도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네, 진짜 저도 첫 만남 때가 생각이 나는데 다 같이 파란 패딩 입고 와가지고 여기서 했었었는데 이렇게 2년이 거의 지나서 이렇게 하니까 신기한 것 같고 또 같이 성장하는 기분이 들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막방도 다 같이 화이팅해서 해봅시다. 화이팅!
파이팅! 저희 투어스는 투어스가 사실 진짜 날씨 요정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또 해가 이렇게 지고 있는데 살짝 눈부실 수 있으시겠지만 항상 저희가 함께하는 날이 이렇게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렇게 미니 4집 Play Hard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와! 네, 일단 이렇게 추운 날씨인데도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저희 소소하지만 맛있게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저희 이번에 활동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데뷔하고 이번 활동이 가장 행복했는데요. 사회분들 진짜 이번 활동 빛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춥고 아침 일찍부터 배고픈 상태로 저희 응원 항상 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더 행복한 활동기 많이 만들겠습니다. 나도.
네, 우선은 저희가 올해 마음 따라 뛰는 거 멋지지 않아로 봄에 활동을 또 시작하고 또 이제 이렇게 마지막 활동으로 가을이랑 겨울에 이렇게 또 끝마치게 되었는데 그만큼 사회랑 또 열심히 달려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뜻깊고 매 순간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사회 여러분들 사실 간식으로는 배가 안 차잖아요. 그래서 사전 녹화 끝나고 국밥 드세요! 그 티켓을 이렇게 받아가시면 되는데, 네, 국밥 또 이 추운 날씨에 뜨끈하게 든든하게 네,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네, 진짜 사이 여러분들 스케줄이 진짜 저희보다 더 바쁜 것 같아가지고
나도 국밥 좋아하는데 같이 가자.
그니까요.
네, 식사 꼭 거르지 마시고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국밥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그 식당에 다 들어가실 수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오, 똑똑하다.
다들 질서 있게
네,
네.
그 가서 사장님한테 이렇게 잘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고
그리고 뭐 다 같이 뭐 약간 사녹 회식 느낌으로다가 가가지고 같이 많이 친해지세요.
뒤풀이 느낌으로다가 콜라도 같이 이렇게 짠하고.
예절샷도 필수죠.
저도 도훈이 형이랑 최근에 했었거든요. 예절샷.
맞아요, 맞아요.
재밌더라고요.
네.
아니, 신유 형 서운하지 말고요.
진짜 아, 저 너무 서운했어요.
저도 서운했어요.
네.
저한테 같이 데려갈 줄 알았는데.
거기 진짜 제가 알려준 맛집인데 자기들끼리만 가고 있었어요. 네.
월요일 안 오는구나.
진짜 맛있어요.
저는 네. 엄청 옛날부터 갔었어가지고. 네.
여러분
포토타임 한번 합시다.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개인 한 명씩.
한 명씩?
네. 빠르게 빠르게.
좋습니다. 그럼 포토타임 갖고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한 바퀴 돌게요.
그럼 포토타임 단체로 가실게요.
좋아요.
한국하게 야채튀김 옷으로다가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돌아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까요? 야, 잠깐만.
그러면 이제 한 바퀴 쭉 돌면서 가볼까요?
자, 한 바퀴 돌 동안 포즈 요청해 주세요. 저희가 최대한 다 해볼게요.
여러분 진짜 이번 활동 너무 고마워요.
노란색.